이거는 그 스타벅스에서 제가 원두 갈아왔던 건데 이날 저는 베로나를 샀어요. 카페 베로나. 가격은 15,000원이었고 스타벅스에서 원두 갈아달라고 하면 이렇게 갈아서 포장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지금 소분해서 넣어뒀습니다. 이걸로 한번 원두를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볼게요.
긴장돼. 처음 하는 거야. 이렇게 넣고 이걸로 딱 두 번 넣으니까 꽉 찼다.
그리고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넣고. 오, 오, 나온다. 진짜 나온다. 오, 신기해. 근데 어이, 이거 엄마 지금 원두 뽑고 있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
엄마? 왜 뭐래요?
이건 약간 아메리카노 양인데? 넘칠 것 같아. 어떡하지?
한 번만!
잠깐만.
많이!
이거 더 잠깐만 여기다 하면 안 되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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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기다려. 아, 뜨거. 짠. 이렇게 나왔고 1, 2 이렇게 넘기면 샷이 넘어가거든요. 그러면은 그 일반 캡슐 하듯이 여기. 얘가 뜨겁다고 해서 진짜 뜨겁다. 바로 세척하러 갑니다. 맛있어. 오늘은 이거 할 건데 제가 <laughs> 깜빡하고 이거 원래 상자를 버렸어요.
네.
그래서 큰 상자 안에 얘네가 이렇게 들어있고 이건 이따가 물에 풀어서 좀 물을 <laughs> 끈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엄마!
아람이 이거, 호진이 이거. 기다려.
엄마 상어 줄라면 왜 이거 줬어?
상 없어.
응.
상은 없는데 최아람?
응.
자, 여기 조그맣게 양병에 준 거 있지? 여기에다 이제 너희가 왜 안 나와? 야, 잘 봐봐. 이렇게 나오잖아. 살살 눌러도 나오는데.
어.
이렇게.
그치. 소금 성분? 절대 먹지 말라고 써있네요. 넣을게요. 이거 먼저 빨간색 먼저 넣는다.
네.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 어떡해. 엄마 얘는 뭐예요?
예? 이거 빠진다고 했는데 왜 안 빠져? 봐봐, 이거 봐봐. 조그매졌지 다들.
뭐 좀 졸라.
<laughs> 귀엽다, 야.
아, 귀여워.
귀여워?
엄마 이것도 해야 돼.
이건 시간이 없어서 제가 과정은 못 찍었고요. 아이들 그냥 간단하게 김밥 쌌어요. 햄이랑 뭐 맛살 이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동그랑땡 여기다 넣고 당근이랑 오뎅. 아람아, 이제 밥 먹을까?
응.
응, 앉아. 아람이 물 좀 갖다 줄게. 잠깐만 기다려.
김밥.
응, 호진아 떨어진다. 입에 쏙 넣어. 그치? 아람이 물 갖다 줄게. 김치 넣어서 조금 매워. 아람이 거는. 호진이 건 안 들어갔어.
응?
똘똘이 그리기 하고 싶은 사람?
네, 네.
좋아요. 밥 먹고 우리 그럼 똘똘이 그림 그리기 해요. 알았죠?
물.
물 있죠.
나 그냥 그 콩비 그리고 싶은데.
콩순이 그릴 거야.
엄마 신발 안 그리면 돼.
어?
신발 그리면 되는데.
아, 신발 안 그렸어. 엄마가 깜빡하고?
응.
아, 여기 얼굴 나 똘똘이 얼굴 안 그렸는데? 살색 줄까?
응. 아니, 내가 그릴게.
<laughs> 또 빨간색. 얼굴 많이 질렸네, 빨갛게.
10 더하기 7은 이건 17.
응.
엄마 안 나와요.
그치. 다 먹었나봐.
10.
나오구만. 엄마가 말하는 거 찾아서 주면 돼. 우리 집에는 물고기가 사는 어항도 있고, 째깍째깍 시계도 있고, 재밌는 게 나오는 TV도 있어.
물고기.
그리고
달리자. 시계.
정답! 하이파이브! 예!
예.
그게 바람개비야, 아람아. 빙글빙글 도는 게. 우와! 응. 아람아, 가방 네가 들어. <laughs> 아니, 아빠한테 들어.
얘는 그냥 팔 짧아, 짧아.
팔이 짧아?
원숭이만 있고 저쪽에 또 다른 원숭이가 있어.
다른 것도 볼 거야? 가보자, 그러면.
다른 거 보러.
이것도 원숭이인가 봐, 아람아. 저기 옆에 가서 조그만 원숭이 있더라. 안녕!
와, 발람차.
우리 지금, 오씨, 너무 무서워. 위로 올라가고 있어, 아람아.
와, 그럼 집 언제 도착해요?
집에? 집에 오늘 늦게 들어가.
네?
너무 높다.
관람차 타고 그거 늦게 들어가요. 집에?
네.
아이 참.
아이, 참.
엄마 파인드 그거 부시면 안 돼. 우리 꽁에 안 돼. 부시면 안 된다.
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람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뿌이.
뿌이.
건강히 아람.
사랑해. 호진아, 아람이 한번 안아줘.
아람이 사랑해. 사랑아 생일 축하해.
와!
뽀뽀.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비빔밥 할 건데요. 쇠고기 다진 게 좀 오늘 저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볶음 고추장 만들어서 그거랑 같이 비벼서 먹을 거예요. 그랬지? 은지 이제 응?
완성. 맛있어, 호진아?
네, 네, 엄마.
아람이도 맛있어요?
네, 네, 엄마.
김치 좀 줄게, 잠깐만.
김치.
진이가 이 도넛을 되게 좋아해요. 저도 좋아하고. 호진이가 먹을 간식들이에요. 점심은 원에 돌아와서 먹는다고 해서 그냥 이 간식 도시락이랑 주스, 물만 간단하게 챙겼어요. 호진아, 미리 잘 다녀와.
생선 안 가지고 왔냐?